자하가 묻기를 교소천해, 해는 어조사예요. 시 그, 그렇게 해자 많이 나왔는데도 어조사라는 말, 어조사라는 말은 한마디도 안 했던 것 같아요. 그 저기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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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랬어요. 교소천해, 미목반해, 소이위현, 소이위현해, 하위야. 그, 이, 이 시, 이름, 시의 저기 내용인데, 이 시의 내용을 그 자하가 공자께 묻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왈, 회사 후소, 요거 띄워야 됩니다. 요, 요 띄워야 돼요. 여기를, 여기를 띄워야 되는데, 이렇게 붙여서 놓으면은 사실 말이 안 돼요. 띄워서 얘기했는데, 그 저기 그, 놓쳤네요. 왈, 왈, 예후호. 그 요거는 자공이 말하는 거예요. 예는 그 뒤입니까? 자왈, 기여자 상야, 기여자 나를, 이때, 이때 여는 나예요. 나를 일으킨 것은 상이구나. 시가여 언시이의, 비로소, 시, 비로소, 비로소 더불어 시, 시를 말할 수, 말할, 더불어 말할 수 있겠구나. 그런 얘기인데, 야, 자, 요거 저기 그 교소천에 그 교원영색할 때 교자죠. 교원영색할 때 교자죠. 자, 요 자체만 하더라도 아, 교, 교묘할 교, 아름다울 교. 그런데 여기다가 요걸 붙여가지고 교모하게 하고 아름답게 하고, 이 교모하게 하는 거를 이 저기 공자, 공자가 저기 그 이렇게 그 더 저기 그 이제 말을 하게 그 더 하게 첨가한다는 의미가 있다고 그랬죠. 요 자체만 해도 교자인데, 그래서 교소, 예쁜 미소, 예쁜 미소, 예쁜 미소, 처, 천해, 그, 이, 그, 이 해는 그, 저기 의미가 없고, 천은 그 보조개, 보조개를 구보라 그랬대요. 보조개, 보조개 천, 보조개, 보조개 천인데, 요거를 구보, 이 입이죠. 입에, 입에 저기 그 움직임을 요 저기 그 보조개, 요건 뭐 수레, 수레라는 거는 이제 그냥 붙여놓은 저거겠고, 이 구, 보조개를 구보라 그랬대요, 옛날에. 그리고 천이라 그러고요. 이 저기 그 이쁜 미소 보조개, 이쁜 미소, 웃음을 웃을 때 보조개가 더 드러나는데, 이수, 웃음 안, 울, 안, 안 웃을 때도 보조개 드러나나?
그 저기 그 이쁜 미소에 그 아름다운 볼, 아름다운 볼, 천, 천은 볼이라고 그러기도 하고 보조개라고 그러기도 해요. 그래서 그, 그 아름다운 보조개, 그것도 저기 그 저기 이상하니까 천, 이 보조개, 미목, 아름다운 눈, 아름다운 눈, 눈이라는 건 저기 아름다움의 어떤 상징 같은 거죠. 그 미목, 아름다운 눈, 눈목, 반해, 반짝이는 눈, 아름, 아름다운, 아름다운 눈에 반짝이는 눈동자, 반해, 미목반해, 소이위현, 소이위현. 어, 여기서 소는, 음, 여기서 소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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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소는, 아, 저기 그, 소는, 저기 그, 봄바탕이 흰, 그리고 요 현은, 현은 비단현, 비단현. 그, 이, 저기 현에도 현단이라 그러면은, 현단이라 그러면은 흰 비단이라고 그랬어요. 현단. 물론 그 현, 검, 검을 현자도 있, 있습니다만은, 그래서 저기 그 상가에서는 현단으로 입는다고 그랬거든요. 그 저기 그 비단, 비단이 이 저기 그 되는 것으로 이제 흰 바탕을 삼고, 비단이 되는 것으로 흰 바탕을 삼, 삼는, 삼는다. 그리고 이것이 하위야 무슨 말입니까? 시에, 시에 교소천의 미목반의 소이위현호, 현에 그 요렇게 시에 있는데 요것이 무슨 말입니까? 요거 저기 요 시는, 요 시는 저기 그 시경에는 어, 없어요. 시경에는. 그 저기 그 시경에는 일시라 그래가지고 산일된 시, 흩어져 없어진 시라고 그랬어요. 요 시는. 근데 여기서는, 여기서는 교소, 교소천의 그 이제 아름다운 미소에, 예쁜 미소에 그 아름다운 그 볼, 그 예쁜 보조개, 미목, 아름다운 눈에 그 이 밝은 눈동자, 반해, 그 다음에 소이위현, 그 비단에 그리는, 그리는 비단, 비단에 그릴 그 본디 바탕, 그리고 그 이것이 무슨 말입니까? 그러니까 회사 후소, 회는 그림 그리는 것이죠. 그림 그리는 것, 그림 그리는 것, 것이 그 바탕이 흰 후에 하는 것이다. 바탕 흰색을, 바탕을, 흰색 바탕을 그, 그 저기 있은 후에, 후에 그림을 그리는 것이다. 회사의 후소, 흰 바탕이 있은 후에 그림을 그리는 거다. 그, 그러니까 자공이 다시 말하기를 예후호, 그 예를 뒤에 한다는 것이군요. 예를 뒤에 한다는 것이군요. 예후호. 이때는 후가 이게 저기 그 동사로 쓰였다고 봐야겠죠. 예는 후에 한다는 것이겠군요. 자왈 기여야, 기여자. 그러니까 이 제자가, 제자가 저기 그 이제 좀 말귀를 바로 알아듣고 그랬을 때 그 스승은 기쁘겠죠. 요게 그 표현이에요. 나를, 나를 흥기시키는구나. 내가, 아, 나를 흥기시키는구나. 이게 나를 흥기시키는구나. 이게 저기 그 공, 자하가, 자하가 바로 알아들으니까 공자가 기분이 좋다는 얘기예요. 상야, 상야, 자하의 이름이 상이에요. 상야, 시가요 언시이의 비로소, 비로소 더불어 시를 말할 수 있겠구나. 이제 더불어 시를 말할 수 있겠구나. 이때 이 이는, 이 이는 그 자공이 이미 저기 그럴 수준에 올랐다는 얘기죠. 그죠? 그래서 이요. 자, 그리고 또 넘어가, 또 넘어가 볼까요? 아, 아, 요것도 천원, 천원 호보구, 이쁜 그 보조개라는 얘기, 예쁜 보조개라는 얘기죠. 호보구. 그 저기 그 뭐, 뭐, 그 저기 임, 임, 뭐 예쁠 천, 그 현은, 현은 문체날 문희현, 그 문희현, 그 저기 반은 그 목 흑백 분야, 눈이, 눈이 흑백이 그 눈이, 눈이 흑백이 나, 나누어진 거, 흑백이 나누어져서 눈동자가 흑백이죠. 그게 그 나이 드니까 그 검은 동자가 없어집니다. 검은 동자가 그냥 뿌여, 뿌옇게 되는 것 같기도 하고 말이죠. 근데 젊어서는 그 눈동자가 검고 흰, 이 저기 그 바탕이 아주 저기 선명하죠. 그, 그게 저기 그 아름다움, 그게 아름다움인 것 같아요. 이제 저기 그 이제 소시적에는 그 눈 검고 희고 뭐 그, 그렇구나 그랬는데 나이 들어보니까 저기 흰 동자, 흰 동자는 눈에 흰 동자는 좀 불뚜그리해지는 거, 누래지는 것 같고, 검은 동자는 또 저기 그 색깔이 좀 탈색되는 것 같고, 그 그래서 저기 그 나이 들어봐야 알겠더라고요. 그 목이 흑백분, 흑백이 나눠진 거고, 그러니까 이게 그 눈 예쁠, 눈 예쁠 변, 분, 반, 요게 다 되는 글씨예요. 변, 분, 반. 에, 저기 그, 반, 그 아름답다, 반짝인다, 반으로 하고 싶죠. <laughs> 이거 엉터리인가? <laughs> 그럴 수 있어요. 근데 저, 그래서 그 저 우리 선생님도 반으로 읽었어요. 그 저기 그 내가 그런 그런 게 아니라 우리 선생님도 반으로 읽었어요. 그래서 그래서 그렇고, 소는 희다, 무늬가 없다, 바탕, 소박, 원소, 원소, 그 저기 그림회, 그림회, 회화, 회화. 그러면은 그림 그리는 거죠. 회화. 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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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저기 그 한번 봅시다. 요거는 붓필자죠. 붓. 요 손으로 손으로 이렇게 이렇게 붓을 들고 있는 거예요. 요건 요건 아 진짜 진짜 잘 그리네요. 너무 잘 그리네요. 요 손으로 붓을 들고 있는 게 이렇게 그 요 저기 그 붓필이고, 거기다가 거기다가 밭전에 이렇게 했죠. 자, 요거는 그 이걸 저기 그 이걸 붓으로 이걸 그리, 그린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그러니까 요게 요게 화자인데, 요게 그 그림 그릴 화자인데, 그림 그릴 화, 그림화. 그런데 요렇게 놓고 요렇게 하면은 요거는 낫주자예요. 낫주, 낫주. 그 요 그림화고, 요건 또 그 그림, 그 그림의 획, 획이라는 뜻도 있어요. 여기다가 뭐 이제 이렇게 칼도가 아닌가? 어, 모르겠네요. 그래서 지금 헷갈리네. 여기다가 그 요걸 그렇고 획, 이제 그 그림 그려, 그림 그린다는 획으로, 획, 획이라고 읽기도 하고, 또 저기 그 이제 구획, 구획, 그 범위를 정할 때 획자를 요렇게 쓰기도 해요. 요거를. 근데 요거, 요거는 저기 요렇게 놓으면은 요게 획자가 된다는 얘기고, 요게 그냥 그 나릴로, 나릴로 해놓으면은 요게 저기 그 낫, 낫주가 되는 거죠. 낫주, 낫, 그 밤낮 그럴 때 낫주요. 이렇게 회화, 회화, 그림 그릴 회, 그림 그릴 화, 회화, 그림회, 그림화.
어, 자하가, 자하가 시경 공부를 하다가 다음 구절이 무엇, 무엇을 말하는 것인지를 공자께 여쭈은 장면. 자, 예쁜 웃음에, 예쁜 웃음에 호소, 호소라 그랬죠? 아, 교소라 그랬죠? 교소, 천해, 보조개가 예쁘며 아름다운 눈에 눈동자가 선명하며 미목반해, 미목반해, 그리고 흰 비단에 채, 채색을 한다. 소이현해, 소, 소이현해. 자, 요, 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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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만 봐도, 요거만 봐도 진짜 저기 그 이제 시에서 나온 말 같죠, 그죠? 자왈 그림 그리는 일은 회사 흰 비단을 마련한 후에 후소, 회사 후소, 요것을 그 붙여서 말을 하면은 말이 안 돼요. 회사 후소 띄어서 회사 이 후소, 회사 이 후소, 어, 저 그렇게 띄어서 해야 되고요. 그리고 후회한다고 했다. 자왈, 그, 그러니까 자, 자왈 얘가 충신보다 뒤이겠군요. 자, 충과 신은, 충과 신은 그 이 행동이죠. 행동은 먼저 하는 거죠. 그런 식으로 이해를 해도 됩니다. 그, 저기, 그, 그래서, 그래서 이, 저기, 그, 예라는 것은, 예라는 것은 서로와의 관계, 그, 이, 저기, 그, 충과 신을 한 다음에 예를 한다. 자, 요거 뭐 좀 미묘한 문제가 있습니다만은, 그러고 넘어갑시다. 나를, 나를 흥기시키는 자는 상이로구나. 비로소 함께 시를 말할 만하구나. 그거, 그거, 그것이었고요. 차는 일시다. 이 시는 그 이제 소실된, 산실된, 흩어서 소실 없어진 저 이런 산, 산일, 산일 요것도 일자예요. 요것과 요것이 같이 쓰이기도 해요. 요 일과 요 일. 그 흩어져 없어진. 아, 그리고, 그리고, 그리고 요게, 요게 꼭 저기 그 요 앞부분만, 앞부분만 저기 위풍에 석인이라는 석인, 큰 사람이라는, 큰 사람일 뜻이에요. 클 석자 석인이라는 시의 앞부분만 저기 들어가 있어요. 그것도 저기 그 있고요. 천은 호구보, 반은 목 흑백분, 소는 위에도 있었던 것 같은데 분지, 화지질, 순채색, 화지식. 그리고요.
음. 자, 그, 어, 회사, 회사, 회화지사. 그 그림을 그리는 일이고, 후소는 나중에, 나중에 그, 이, 이 바탕이 있은 뒤에 한다는 말은 후어소야. 그 후에 소가, 소가 후인 것을 말한, 말한다. 이때는 후가 동사가 되니까 이렇게 앞으로 빠져도 저기 그 문맥이 되는 거죠. 그 요거를, 요거를 저기 그냥, 그냥 단순한 부사로 앞뒤 후라고 저기 생각하면은 이 저기 어소가 나올 수가 없는 거죠. 고, 공기, 왈, 공기말, 공기왈, 이건 저기 그 얘기의 편이에요. 공기라는 것은 공기왈, 그 회화지사 후소공, 그 회화의 일이 그림을 그리, 그래서 후에 저기 그 소공, 소공이 된다는 일이고, 이것은 위 선이 분, 분지, 선이 분지, 먼저 저기 그, 이, 그, 이제 저기 그, 뭐, 다른 그림이 있으면은 그것을 칠해야겠죠. 그게 칠할 분이에요. 이거는 먼저 그 땅을 칠하고, 그러니까 그 바탕, 그, 그 바탕, 바탕을 칠해서 그 저기 질박해진 거, 바탕을 칠해서 질박해진 다음에 그 후에 시오체, 그 이 저기 다섯 가지 문체로서 시, 그림을 그리는 것이다. 그림에 대한 얘기이기 때문에 이 시행한다는, 시행할 시자죠. 이거는 내 깃발원에, 요게 깃발원이라 그랬죠. 깃발원에 요거 저기 그 여기다가 시자를 넣으면은 뭐가 됩니까? 시는 이 저기 종족의 사람들이란 얘기죠. 종족의 사람들. 그러면은 요것이 그 나그네, 나그네 여행, 요렇게, 요렇게 그 이제 사람 씨를 넣으면은 요 씨는 그 저기 이 그 여러 사람이란 얘기예요. 씨는 여러 사람이란 얘기예요. 사람들이 많은 거죠. 여러 사람. 여기다 놓으면은 이제 저기 그 행여자, 길거리에서 요게, 요게 행, 길거리를, 길거리를 다니는 사람을 행여자라 그러죠. 이제 저기 그 나그네 또는 저기 그 여행여, 이게 다닐여 그런 뜻인데, 여기서는 이 시는 요게 그 깃발언에다가 요건 뭐 한다는 얘기죠. 뭐뭐이다, 한다. 그래서 이게 말 끝에, 말 끝에 야자 여기도 나오죠. 그 후어소, 소 이후가 되는 것이다. 이 그 말이다, 이다. 이건 저기 그 원래, 원래 뱀이나 뭐 벌레 같은 걸 그 이 본뜬 글씨래요. 요거 하면은 시행할 시자, 시행할 시자, 베풀 시자, 일할 시자. 이 저기 그, 그 후에, 후에 이때는 저기 그 이제 부사고 후에 이 색깔을 이제 그 칠한다, 색깔을 칠한다, 색깔을 입힌다, 그림을 그린다. 유, 유인, 유미질, 연우, 가가문식. 자, 그, 그 저기 사람, 사람들이 아름다운 질, 아름다운 바탕을 꾸며놓은 다음에 연후에, 그런 후에, 연후에도, 연후가, 연후라 그래도 이후나 마찬가지죠. 그런 이후에 가가문식, 그 문식을, 그러니까 저기 그 문식을, 문식을 채색을 해서 문식을 해도 할 수도 있고요. 문식을 추가할 수 있다. 할, 가는 이때 할 수 있다는 가죠. 그런 뒤에 문식을 추가할 수 있다. 바탕, 바탕질, 아름다운 질이 그 있은 후에, 있은 연후에 그 문식을 더해서 더할 수가 있다. 문식을 추가할 수가 있다. 여기서 저기 그 이유는 뭐뭐 같다는 얘기예요. 뭐뭐 같다. 또는 저기 때로는 저기 그 오히려라고 쓰일 때도 있고요. 회사는 그림 그리는 일이고 후소는 흰 비단을 마련한 뒤이다. 그러니까 저기 그 회사 후소를, 회사 후소를 요거는, 요거는 모임회, 모임회, 만날 회, 요거, 요거, 요거죠. 예, 저기 그, 요, 아, 이건 저기 그, 요렇게 이름입니다. 요거는 저기 그, 이제 분으로 그림을 그린다는 얘기예요. 이건 가루를 뜻합니다. 이거는 가루, 이 쌀미자죠. 쓰는 순서 이렇게 되죠. 예, 근데 저기 그, 나도, 나도 여러분한테 말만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쓰는 것까지 막 헷갈려 버려요. 그런, 그런 거 상관없어요. 누구든 그렇게 할 수 있어요. 요거는 그 저기 쌀이란 쌀미인데, 쌀미인데 가루분이라는 뜻도 있어요. 그래서 요거 저기 가루분을 요게 저기 그 모일 회자죠. 모일회, 모일회 가루분을 저기 치, 모아가지고 칠하는 게 그림, 그림이에요. 회, 회사 후소 사일사 후소 소.